주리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우리 이주리 씨.
네.
지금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네.
사실 이분이 누구랑 커플이 될지 저희도 몰라요, 지금.
네, 네.
이주리 씨, 이주리 씨와 어울리는 관상이 있습니까?
네.
나 봤을 때.
누굽니까?
홍학 씨. 응.
난 몰라. 난 몰라. 홍학 씨랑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으면 좋겠거든요.
네, 예, 예. 아,
저는 요 커플 응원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처음부터 한번 응원을 했었어요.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반대거든요.
음.
어, 정반대.
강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원래 반대끼리 잘 맞는 거잖아요. 그쵸?
어.
네네, 예. 네네, 맞아.
근데 주리 승혁은 어때요?
아, 조금 끌리는 거는 있긴 한데, 그러니까 아까 홍학 씨보다는 조금 덜하다라는
네.
아, 이게
거죠.
아, 에너지가.
너무 센 거야, 지금 이 홍학 씨
예, 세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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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야, 홍주
에너지가.
예.
커플. 야, 오늘 뭐 많이 나오네요. 아니, 그러면 재원 씨는 누구와 어울립니까?
음, 네.
누가 사랑 고백하면 재원 씨가 받아줍니까?
네.
저는 안 받아주지만. 누구예요?
붐 씨 이미 차였고요.
네, 어, 받아주는 것까지 얘기를 하시. 누구예요?
네, 대한 씨. 네.
대한 씨라고요?
예.
어, 그래, 그래.
대한 씨의 경우에는 약간 목형의 상이에요. 그러니까 나무, 나무의 형상이어서 길쭉해요.
목형? 나무다. 어, 어.
그러니까 약간, 아, 뼈대가 약간 가늘면서 약간 길쭉길쭉한, 목도 굉장히 기시고, 어, 길쭉하단 말이죠.
전반적으로 다 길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런 목형의 분들은 처음에 마음을 줄 때에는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한 번 마음을 주면 변하질 않아요.
어허.
어, 그리고 이게 사랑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해요. 그러니까 애정이 굉장히 풍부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섬세한 면을 좀 갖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약간 재훈 씨한테 채워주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재훈 씨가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약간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 죄송한데 이슬 씨와 대한 씨는?
아니,
가능성이?
어.
예, 예, 저는.
아, 그렇다고 뭐 칠 일 떨듯이 아니 아니, 아니.
저희. 아, 진절이.
그래도 이제 다 보고 계신데 그래도 부드럽게 이제
네, 되게, 되게
아, 네,
어,
아닌가 봐.
죄송해요.
어, 관상학적으로 저희가 어, 접근을 한 겁니다.
어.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저희가 짚어드렸는데 사랑에 있어서 관상도 괜찮잖아요.
네.
봐, 봐, 보면 좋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요. 보면 좋죠.
음,
어, 사주를 보든 관상을 보든 손금을 보든 타로를 보든 이제 이런 부분들을 너무 맹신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저도 상담하는 입장이지만 그거에 대해서 막 울고 웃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음,
근데 점학이라는 거는 우리가 참고. 그러니까 예, 참고라는 거죠.
참고하고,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좋은 상으로 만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크게 맹신하진 마시고요.
음,
이제 좋은 상을 만드셔서, 어, 이천십구 년에는 대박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